하지. 그렇긴 하지. 아줌마 소리 들으면 조금 빡칠 것 같은데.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스쿼트 해주세요.
잠시만요. 배터리가 없네. 충전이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. 한 스무 살인지 알고 반말 쓰는 거겠지. 이해해줘야 돼. 스쿼트, 네. 아, 이게 옷이 두꺼워서 그래요. 이 생각보다 옷이 진짜 두꺼워. 보면은 두꺼운 재질인 게 티가 나지 않아요? 진짜 이만큼이나 두꺼워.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하나 더 해주세요.
그만해. 쓰레기도 치우기 귀찮아, 이제. 그만해, 이제. 마지막이야.
어, 근데 그 물리 위치가 나쁘지 않아.
아, 쓰레기통 안으로 밀면 된다고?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그럼 왔다 갔다 하기.
하나만 더 해주세요.
그만해. <laughs> 그만해. 아우, 귀찮아라. 한 번은 시켜, 그러면. 쓰레기통 한 번씩 밀게 하지 말고. 어휴, 어휴, 귀찮아. 어휴, 어, 추워. 벌써 삼십육 분이에요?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더 해주세요.
풀 스쿼트 맞아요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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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찮아라. 만 개 쏘면 천 개 가능하냐고? 하긴 하겠지. 빡쳐 하겠지. 아, 귀찮아. 아, 아, 씨. 여기 왜 이렇게 좁아? 풀 스쿼트 됐어요? 어?
그러니까 공부하라 그냥.
아이고, 힘들어. 아, 의자 치우는 게 더 힘드네, 스쿼트보다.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빡치시나요? 더 해주세요.
아니, 김수가 씨발.
흔들고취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니고, 씨발, 깔려서.
앞에서 해주세요. 나의 여신님.
글쎄. 음, 진짜 괜찮거든. 괜찮다고 똑같네.
<laughs> 아이씨, 개 귀찮네. 아이씨,
할만하다, 이거.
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야겠다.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영십 구 번 게이트에서 코인으로 시작합니다.
안 해주시나요?
아이씨, 편하게 할 수 있는 곳.
아이고, 또.
아이씨. 어, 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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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천칠백 원입니다.
야! 재민 씨발 미쳤는데?
현금 판매 천칠백
여기요.
에?
원입니다.
어, 이천이백 했는데?
<laughs> 개뻘쭘하네. 아, 개뻘쭘하네. 아이씨, 아이, 귀찮아서 카운터 앞에 살라 했는데. <laughs> 개뻘쭘하다.
반, 반 해가지고.
자, 다시. 아이씨, 개뻘쭘하네. 생각할수록 뻘쭘하네. 아, 맞다. 자리 한번 치우고. 여긴 또 언제 나가셨대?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스쿼트 해주세요.
아니, 왜 앉을 때마다. <laughs> 아니, 아, 아유, 진짜. 아, 서 있을 때 많았는데.
아,
아, 이렇게 닦아도 돼요?
아,
사장님 이렇게 닦으라 그랬어. 제발 내 청소하는데 훈수 좀 두지 마, 이 사람들아. 내 청소 내가 알아서 하는데, 진짜.
나도 해방이 테니스 아니야.
속치마, 네, 속바지 입었어요.
테니스.
아, 싸우는 게 맞고 들어가는 입장에랑 들어가는 입장이 있으니까 너가 들어갔어야
아유, 힘들어. 내 커피 어디 갔나?
테니스가 한 개가 있잖아. 그 쌍둥이들. 그리고 우클릭을 우클릭 세 너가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청소 다 하셨나요?
어, 생각만
스쿼트 해주세요.
어, 아, 커피 좀 마실래.
아니 그리스에서 테니스가 쌍둥이 맞고
아이고. 아, 나, 아씨, 나 어디서 하냐고, 지금.
너는 토마스 봤으면
아유, 씨. 아, 짜증나.
너와 같이 그리스를 보니까 이제 토마스 같이 봤는데
그만해요. <laughs> 그만해. 시키려면 여기 있을 때 한 번에 시켜. <laughs> 그만해. 나 이제 자리 가고 싶다고요. 이제 마감 준비도 해야 된다고. 사십일 분이라고. 다 하긴 다 했는데 계단 청소 안 했지만 일단 어, 이거 이거 다 했고 일단 할 거는 다 한 거 같고 설거지 했나? 어, 설거지도 했고 밥은 뭐 있었고. 아,
그래서
일단 할 거 다 했네. 집에만 가면 될 듯? 아, 힘들어. 연장 근무는 무슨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 그러면 한 번에 해주세요.
집 갈 시간인데? 방종해야 되는데? 어, 씨. 방종해야 되는데. 손님 지나갔고 열 개 후다닥 하면 되나?
그래서
아, 아휴. 셋, 넷. 됐다.
이제 그만하자. 이제 나 퇴근해야 돼요, 퇴근.
엔 육육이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퇴, 퇴근한다고, 퇴근.
열 개 더. 감성파차뚜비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퇴근한다고.
방종곡 신청해도 될까요?
이제 알바생 온다고, 알바생. 다음 타임 알바생 온다고, 다음 타임. <laughs> 진짜. 아유, 저, 아, 진짜. 아, 다음 타임 알바생 온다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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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열 개만 하고 끝내자.
어, 뭐야, 레벨 왜 저래?
아, 아, 일단 마감 준비 다 해놓고, 아, 이거 먹은 거 숨겨놓고, 열 개만 하면 돼. 아, 열 개만 하면 돼. 아, 이거 하면 딱 알바생 오고 땡하겠다.
감성파탐나벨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너무 늦었네 나미야 인사만 하러 왔다 고생했다.
열 개.
야, 와! 나이스.
감성파차뚜비님이 별풍선 아흔아홉 개를 선물했습니다. 방종곡 신청합니다. 구미베어.
아, 방종곡이요? 아, 방종곡? 아, 그래요. 아, 방종곡. 뭐 틀어드릴까요? 뭐, 뭐 틀어드릴까요?
야, 뒤에, 뒤에, 제발, 제발.
뭐, 뭐 틀어줄까요?
빼주라.
아, 구미배야. 아, 알바생 오는데.
빼주라. 아, 너무.
아, 알바생 나보다 나이 어린데. 아, 아, 이거 보면 개 쪽팔릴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, 아, 씨. 아. 아, 일단 이거 하고 퇴근합시다. 진짜 이거, 이것만 하- 빨리 시간, 시간 체크하고. 시간 체크해주고. 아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두 배속? 아, 두 배속으로 하면 되는구나. 오케이. 두 배속, 두 배속. 재생속도 두 배. 오케이. 아, 그런 방법이 있네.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아씨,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개빠르네. 왜 이렇게 빨라? 아, 힘들어.
아, 존나 힘들다. 아, 씨. 아, 씨, 개 힘들다.
야, 자네트야, 너 랩 봐야 돼, 내가
아, 힘드네. 아, 괜히 두 배속 했네.
진짜 간장소리.
아, 존나 힘드네. 아, 아, 힘들어. 아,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아, 이거. 아, 이제 두 배속 미쳤네. 아, 눈물 난다. 아, 이제, 어, 다리 힘 풀렸어. 집에 갑시다. <laughs> 집에 갑시다. 아, 두 배속 개빨리 하려고. 아, 힘들어. 개빨리 하고 집에 갈라 했더만. 이제 방종, 방종도.
태후오라버니님이 별풍선 백사십이 개를 선물했습니다. 수고해서 내일 보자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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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태훈님 감사, 감사해요. 아, 힘들어. 아, 방종곡 방금 했으니까 갑시다. 집에 갑시다. 이제 집에 가요, 우리. 아, 두 배속 원한 적이 없다고?
씨발.
집에 갑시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안녕, 내일 봅시다. 안녕, 우리 내일 봐요. 힘들어. 티타임 알바 오기 전에 빨리 켜야 돼요.